12월 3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11절부터 15절 말씀 오늘 봉독하겠습니다. 16장 11절부터 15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준비된 일꾼 루디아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유럽에 복음을 전하면서 아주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평생 잊을 수 없는 바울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고맙고 정말 축복의 사람을 만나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이 사람을 통해서 유럽 최초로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원래는 다른 곳으로 선교를 하기로 그렇게 계획을 세웠지만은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사도 바울을 자꾸 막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원하고자 했던 그 지역을 아니다, 거기는 아니다. 또 다른 곳으로 사도 바울이 가기를 원했지만 또 거기도 아니다. 이게 자꾸 사도 바울의 계획을 성령께서 막고 자꾸만 변경을 시키는 거예요. 어느 날 환상 중에 마게도니아 지역에서 이쪽으로 좀 오세요. 여기로 꼭 오세요. 여기 와서 말씀 좀 전해주세요. 그런 환상을 보았을 때에 바울은 아, 이곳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지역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지역으로 옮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어디냐면 마게도니아 지역이라는 거예요. 자, 마게도니아는 좀 큰 행정구역이고 그 안에 뭐 빌립보 또 여러 가지 이렇게 지역이 있는데 오늘 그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자, 12절을 참 보겠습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니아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그랬습니다. 자, 마게도니아라고 하는 건 좀 더 큰, 어떻게 보면 충청북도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거기 안에 어떤 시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는 이제 성이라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 안에 있는 그 시 중에 하나가 오늘날로 말하면 그 빌립보라고 하는 그런 성이에요. 로마의 식민지. 자, 여기에 이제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께서 유럽 지역에 사도 바울을 인도하셔서 지금 오늘날 유럽에는 모두가 다, 거의 모두가 기독교 국가가 되었죠. 만약 하나님께서 다른 곳으로 지금의 혹시 중동이라든가 또 아프리카라든가 이런 지역으로 사도 바울을 인도했으면은 그 지역 전체가 복음화 되었을지도 모르는 것이죠. 참 하나님의 계획은 알 수가 없고 또 사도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 만나게 하신 사역자들을 통해서 유럽이 복음화 되었을 때에 그 지역이 참 전부 다 복음화가 되었고 오늘날에도 하나님을 믿는 그런 지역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자, 오늘 귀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누굴 만나냐면 루디아예요. 루디아. 뭐 영어로는 리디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성경에는 루디아. 자, 14절을 보겠습니다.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루디아는 그 장사를 하는 사람이죠. 오늘날 말하면은 좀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인데 자색 옷감을 가지고 장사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색 옷감. 그러니까 보라색 옷감인데 이때에 이 당시에 이 자색 옷감은 어떤 귀족들 또 부자들 그리고 로마 시민들, 그런 사람들이 주로 입는 옷들이에요. 그리고 조금 일반 사람들도 이 자색 옷을 입기를 아주 열망했던, 왜 그러냐면 부의 상징, 또 신분의 상징은 바로 이 자색 옷감을 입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아마 루디아는 이것을 통해서 돈을 좀 많이 벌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 학자들의 추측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재산을 모았던, 큰 사업을 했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겠는가. 자, 그런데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바울이 이 지역에 복음을 증거하는 그 지역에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거예요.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지금 바울이 가는 곳은 사람을 아는 곳, 사람이 없는 지역이에요. 친척이 있는 것도 아니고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모르는 곳에 가서 성령에 이끌려서 복음을 증거했던 것인데, 여기에 하나님은 루디아라고 하는 한 장사하는 여인을 붙여주신 거예요. 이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도 아닌데 어느 날 사도 바울이 이쪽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에 보니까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있었는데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모릅니다. 정말 신비한 말씀, 세상에 둘도 없는 말씀, 꼭 필요한 말씀, 이 말씀에 푹 빠져서 바울의 지금 설교하는 장면에 여기서 아주 푹 빠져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자, 루디아를 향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 물론 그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 부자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자, 여러분, 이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은 부자였지만은 성경을 보면은 겸손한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도 주위에 보면은 아주 돈이 많고 부자인데도 겸손한 사람이 있어요. 루디아처럼요. 어떤 사람은 많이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그 지식을 티내지 아니하고 겸손한 사람이 있어요. 힘이 센 사람, 운동을 해서 무술도 익히고 그런 사람인데 전혀 그 힘을 자랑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뭔가 소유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겸손한 사람. 많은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많이 배웠습니다. 내가 이렇게 재산이 많습니다. 내가 이렇게 힘이 셉니다. 내가 이렇게 사회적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랑하고 자신을 드러내기를 좋아하지만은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겸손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내가 가진 것, 배운 것, 내가 힘 있는 것, 나의 지위를 내가 드러내지 아니하면서도 겸손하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특별히 루디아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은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보니까 여기에 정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루디아는 뭔가 성령이 임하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듣다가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루디아는 말씀을 듣다가 은혜를 받게 되었고, 말씀을 듣다가 성령이 충만해진 것이에요. 그래서 루디아는 이때에 사도 바울의 이 설교를 듣고 나서 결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루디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바울의 사역을 돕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은 필요한 사람을 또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또한 교회 바깥에서 어디서든지 우리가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할 때에 우리가 나 혼자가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일꾼들을 붙여주신다. 바울에게는 바로 루디아라고 하는 귀한 일꾼을 보내주셨어요. 지난 시간에 제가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정말 돈 주고도 억만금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디모데를 데리고 다니면서 바울이 함께 전도 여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와서는 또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바울의 그 선교 사역을 돕는지 모릅니다. 아주 열심히 돕고, 아주 바울을 따르고 아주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울을 위해서 또 선교를 위해서 희생하고 애쓰는 모습을 또 앞으로 보게 됩니다. 특별히 중요한 거는 루디아가 결단을 하는데 온 가족들을 다 데리고 와서 함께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게 됩니다. 얼마나 여러분 축복의 가정 아닙니까? 사도 바울을 만나게 하셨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설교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뜨거워지는 은혜를 체험했고, 그리고 나서 온 가족이 함께 세례를 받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의 가정이 되었습니다. 루디아라고 하는 사람은 오고 오는 모든 후손들에게 훌륭한 믿음의 사람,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정말 열심으로 선교했던 사람, 그의 희생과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에게 지금도 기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이 루디아와 같은 사람을 참 만나고 싶습니다. 이 루디아와 같은 사람을 만나서 함께 주님의 일을 하게 되면 얼마나 행복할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루디아를 우리가 본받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사람, 정말 말씀을 늘 사모하고 늘 선교에 힘쓰고 살아갔던 루디아. 여러분, 이러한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나도 루디아와 같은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도 같은 은혜와 같은 사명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러한 훌륭한 일꾼들이, 또 우리 후손들에게도 이러한 훌륭한 일꾼들이 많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찬양입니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우리 시간 다같이 함께 오늘 말씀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루디아와 같은 준비된 일꾼 되게 하여 달라고 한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이렇게 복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모든 것이 생각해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한 가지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던 우리들의 삶이었습니다. 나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마지막 남은 금년 한 달에 우리가 정말로 아름다운 결실을 잘 맺게 도와주시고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도 바울이 만난 사람 중에 한 사람, 특별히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을 만났는데 이 여인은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위해서 준비시켜준 준비된 일꾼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내 자신이, 우리 모두가 루디아처럼 준비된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귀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는 겸손한 사람이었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순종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았던 그런 루디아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도 루디아와 같은 훌륭한 주님의 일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와 우리 후손들 모두에게 이런 아름다운 일꾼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저들의 직장과 저들의 사업과 가정과 학교와 모든 것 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사오니 우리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좋은 출발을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들어올 때, 오늘도 일 마치고 나서 결산할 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